여러분, 얼큰 동태찌개 비법 중에 비법. 와, 이거 아무나 그냥 알려주는 거 아닌데 여러분 아무나가 아니니까 공짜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시원한 국물에 일 등 공신 무 백오십 그램을 너무 두껍지 않게 이, 삼 밀리미터 두께로 얄부리하게 슥슥 썰어주시고 크기는 기호에 맞춰가 썰어주이소. 동태찌개에 두부를 빠다 못 비면 몸 빼오나 소리 들을 수가 있으니까 반모 이백오십 그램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가 배운 티를 팍팍 낸 다음에 팽이버섯 삼분의 일 봉다리 대략 오십 그램을 찢어가 준비해주시고 콩나물을 가볍게 한 주먹 지어가 팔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대파는 흰대 초록대 섞어가 사십 그램 정도를 대충대충 썰어주고 나서 양념장 제조, 적당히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 십사 그램, 청양고춧가루로 한 스푼 칠 그램, 매운 게 없으시면 그냥 고춧가루 한 스푼을 추가하시고 맛소금 반 스푼 오 그램, 새우젓 건더기만 반 스푼 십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진간장 한 스푼 팔 그램, 멸치액젓 한 스푼 팔 그램, 미림 한 스푼 팔 그램, 재래된장 반 스푼 십오 그램, 소다지다 삼분의 일 스푼 삼 그램. 원래는 황태머리, 다시마 등등등을 넣고 육수를 끼려 하지만 요새 그런 건 좀 귀찮다 아닙니까? 그냥 이걸 넣어주시고 나서 오늘의 리얼 연두 와사비 이 그램 정도를 넣어줍니다. 와사비가 없으시면 저처럼 회를 시키면 요런게 따라옵니다. 연마를 대략 십분의 일 스푼 정도 퍼가 넣어주이소. 제가 와사비라 캤다고 어디서 일본 말이고 고추냉이라 캐야지 하실 분 계신데 와사비랑 고추냉이는 전혀 다른 종입니다. 와사비의 정식 학명은,
Eutrema japonicum.
고추냉이의 정식 학명은
Cardamine pseudo wasabi.
이름조차도 다릅니다. 갑자기 영어 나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이제 냄비에 동태 다섯 동가리 대략 사백 그램을 넣어주시고 가늘게 자른 무를 던지 넣어주고 콩나물도 올린 다음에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두부도 고마 아무때나 대충 낀가가 넣어주시고 맹물 또는 쌀뜨물 일 리터를 부어주이소. 그러고 나서 건표고를 질긴 뿌리 부분은 빼삐고 부드러운 머리 부분 위주로 가볍게 지어가 한 주먹 대략 삼, 사 그램을 넣어준 다음에 만들어둔 양념장을 팔십 퍼센트 정도만 우선 넣어주시고 대파 썰어 놓은 걸 전부 던지 넣은 다음에 불을 올려줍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떠오르는 부유물을 적당히 건지내면서 구독 버튼 한번 눌러줄까 말까 눌러줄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 오, 육 분을 끼리다가 맛을 살짝 보시고 기호에 따라서 양념장을 조금씩 더 넣어주는 센스를 발휘한 다음에 버섯을 넣고 후춧가루를 한두 꼬집 털어가 넣어주고 일 분 정도를 더 끓여줍니다. 시원하게 이대로 즐겨도 괜찮지만 국간장 반 스푼 사 그램 정도를 넣어보면 국물 맛이 확 변하면서 시원함에 깊은 맛이 더해진 동태찌개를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퍼먹어보면 기본 십 연타로 국물을 퍼먹게 되는 동태찌개, 하루를 묵었다가 다시 한번 끼리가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얼큰 시원합니다.